예, 제이에스 코퍼레이션이고요.
네, 제이에스코퍼레이션 들고 오셨고요.
예,
매수가 비중은요?
만 삼천이백 원에 칠 퍼센트입니다.
네, 매수가 만 삼천이백 원의 비중 칠 퍼센트인데 이 종목 언제 사신 거세요?
칠월 중순쯤에 산 것 같아요.
아, 칠월 중순쯤에 사신 이후에 좀 쭉 빠져서 굉장히 걱정이 많으시겠어요.
네, 올라갈 때 따라갔는데 바로 또 계속 떨어지더라고요.
더 갈지 혹은 현 시점에서 어떻게 대응 전략을 세워야 될지 제가 우리 파트너님께 바로 고민 연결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파트너님 제이에스 코퍼레이션 매수를 하셨는데 이 종목이 매수한 뒤로 좀 쭉 빠졌기 때문에 많이 힘드실 것 같거든요.
네. 네.
현 시점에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는 게 좋을까요?
자, 일단은 저는 어, 손절 시점은 지나신 상태에서 이게 엊그, 엊그저께죠. 어, 수요일 날, 수요일 날 밑에 있는 지선을 찍었어요. 그래서 이거 어, 반등이 이제 나올 건데 이제부터 우리가 전술을 세워야 됩니다. 시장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참 매수 단가가 너무 좋지를 않아요. 그쵸?
네네.
자, 이거 그러면 수요일 날 그 지선에서 지금 반등이 나온 그 라인들도 한번 보여드리면서 한번 대응 전술을 한번 같이 한번 짜보겠습니다. 자, 이 저항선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이 라인들을 연결을 하면 찍을 때마다 조정이 나왔어요.
네.
근데 이 라인들 그대로 연결하면 수요일 날 찍고 나서 반등이 나온 게 보이실 거예요.
네네.
과거에는 저항선이었지만 이 저항선을 돌파를 하면서 다시 지지선으로 바뀐 그런 상황이라서 여기에서 이제 우리는 이제 반등이 나올 거를 이제 예상을 하고 대응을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이 상황에서 위에 있는 단기 저항선 어디를 돌파를 해야 슈팅이 한번 나올 수 있을지 그것도 우리는 생각을 해야 돼요. 자, 제가 추세선을 지금 하나 설정을 더 해놨는데 이거 보이시나요?
네네.
자, 이 추세선은 그 여러, 어, 저 시청자분 저기 그 그래프에서도 똑같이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. 여기 고점하고 여기 저점 라인을 이었더니 이거 보이시죠?
네.
최근에 이 위에 있는 라인을 저항선 삼았어요. 그래서 떨어진 거예요. 세력들이 여기 관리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만 천백 원에 있는 이 저항선을 한번 다시 찍을 것 같아요. 이 상황에서 이, 어, 단기 조정이 나왔다가 여기에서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슈팅이 나올 겁니다. 지금 만 삼천이백 원이신데 위에 있는 이 저항선이 그러면 만 사천이백 원 정도로 올라갈 거예요. 그래서 저 만 삼천이백 원 본전서부터는 한번 청산을 하시면서 만 사천이백 원까지는, 어, 만 사천이백 원 이상은 욕심 안 내시고 한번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자, 밑에서 반등이 나오게 한 것도 여기 세력들이고요. 위에 있는 저항선에서 조정이 나오게 한 것도 여기 세력들이에요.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건 아니에요. 이 라인이. 그래서 돌파가 나오면 만 사천이백 원 목표가 본전 라인 근처에 오게 된다면 비중을 좀 줄이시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
네.
아직 뭐 비중이 칠 퍼센트라서 어 많이 이렇게 걱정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일지라도 위에 있는 저항선 만 천백 원 라인을 돌파하는지 요거 꼭 확인하시면서 돌파하시면 홀딩 전술로 한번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, 그 혹시 추, 추가, 추가 매수는 혹시 가능한가요?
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? 네. 아, 추가 매수하신다면 어, 저는 괜찮다고 봐요. 밑에 어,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그런 라인들도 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이 추가 매수할 수 있는 라인은 만약에 이제 조정이 한번 나오게 된다는 경우에 가정하는 거예요. 내일 반등이 나올 때 양봉에서 따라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밑에 있는 지지선이 구천칠백오십 원이니까 이 구천칠백오십 원서부터는 비중을 조금 더 실으셔도 어, 나중에 수익으로 나오시는 데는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네. 아, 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